네, 그럼 이번 포럼의 주최사인 아이뉴스24의 박동석 사장 겸 편집인님을 모시고 환영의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뉴스24에서 사장 겸 편집인을 맡고 있는 박동석입니다. 먼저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홀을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럼과 더불어서 ICT 바탕의 기술 혁신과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기업들을 표창하고 널리 알리는 그 DNA 혁신상에 선정되신 기업들하고 기관 여러분들 앞자리에 계시지만은 수상자로 선정되지 못하였으나 DNA 혁신상에 관심을 갖고 지원해 주신 모든 기관, 기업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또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먼 걸음 해주신 우리 송상훈 국장님, 과기정통부에 감사드리고요. DNA 혁신상 시상자로 함께해 주시는 니아의 박원재 부원장님, 그리고 니파 정승 부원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포럼 세션과 토론을 보여주실 연사자 분들하고 패널 분들에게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2000년 저희가 2000년은 코로나가 이제 닥친 해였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이제 아이포럼을 공교롭게 그때 시작을 했는데 올해 벌써 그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아이뉴스와 코로나 아이포럼 이제 궤를 같이 해갖고 오게 셈이 됐는데 공교롭게도 그 코로나 시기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좀 생소했던 블록체인이라든지 그리고 AI, 챗GPT로 대변되는 AI가 굉장히 그 발전의 급물살을 탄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아이포럼에 대한 관심이 대내외적으로 많이 높아진 그런 계기가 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동안 이제 저희가 이제 사회에 다뤄오는 동안 블록체인이나 AI, 뭐 인공지능 그런 것들 선제적으로 저희들이 주제를 다뤄서 많은 관심을 끈 바가 있습니다. 오늘도 초거대 AI 시대, 우리 과연 국가적으로 기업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미래 그 주제로 챗GPT가 이제 그 촉발한 범세계적인 초거대 AI 기술 혁신이 가져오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일상과 산업의 변화를 알아보고 AI 시대의 건전한 정착을 위한 정책과 국제적 협력 등 AI 시대의 미래를 엿보고자 합니다. 저희 아이뉴스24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IT 전문지로 시작을 해서 지금 IT가 강한 그 종합 경제지로 새롭게 위상을 정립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 오늘 공교롭다는 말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 그 내년이 아이뉴스 24의 24주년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저희 자매지 조이뉴스 24가 20주년이 되는 해고요. 그래서 오늘 12월 달이고 바로 이제 그 다음 달이면은 2024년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런 점에서 오늘 아이포럼도 굉장히 뜻이 깊은 저희 아이뉴스 24에는 그런 행사가 아닌가 싶은데, 다 이렇게 저희들이 20년 이상 자리를 지켜오고 계속 성장을 계속할 수 있었던 거는 여기와 계신 여러분들의 도움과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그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아이뉴스24가 추구하는 ICT 중심 그 종합 미디어, 경제 미디어의 길을 응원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모쪼록 어려운 발걸음 하셨으니까 아이포럼 23과 함께, 2023과 함께 유익한 시간을 되시기를 바라고요. 저희들은 내년 아이뉴스 24의 24주년, 조이뉴스 24의 20주년, 창간 20주년을 맞이해 갖고 보다 여러분들한테 특히 IT 쪽 유익하고 그리고 깊은 기사 그리고 빠른 기사로 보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참석하신 여러분들에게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